양수 AB래. 양수래, 양수. 양수, 양수. 잊지 말고. A도 양수, B도 양수. 주기가 2인 함수가 있대. 주기가 2라고? 이게? 됐지? 근데 이게 이 생각을 해. 주기가 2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럼 얘가 이제 탄젠트 원래 주기가 파인데 여기다가 이제 2를 나누 아니 저 b를 나눴겠네. 그래서 뭐 2가 됐느냐? 이건 몰라요. 알죠? 이건 모르는 얘기예요.
왜요?
이건 몰라요.
왜 몰라요?
주기가 2라고 했을 때 이거 주기가 2면은 이거 주기는 뭐 파이에서 b 나눈 겁니까? 몰라요. 정확히 몰라요. 알았죠? 이거 조심해야 돼요.
왜 모르나요?
응? 왜냐면 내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어요. 여기가 1이라고 쳐, 알았지?
네.
그럼 이거대로 이렇게 가면은 뭐 주기가 1로 보이지?
네.
그지? 이렇게 반복되니까, 그지? 주기가 1로 보이지, 그지?
네.
근데 주기 2라고 하면 틀렸게 맞았게?
맞았어요.
맞았어요. 3이라고 해도 맞고요. 4라고 해도 맞아요.
왜요?
맞잖아요. 주기가 2라고 해도 돼요. 이렇게 반복됩니다 라고 봐도 되거든요.
음,
뭔 논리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주기라고 하는 거랑 지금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네.
얘가 지금 주기를 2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응? 파이를 b로 나눈 게 맞는지는 몰라요. 이거에 몇 배 해가지고 2일 수도 있어요.
저 이해를 좀 잘 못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게 주기가 1짜리 함수는 주기가 1입니다 라고 해도 맞고요. 2라고 합니다 해도 맞고 3이라고 해도 맞고 4라고 해도 맞아요.
왜요?
맞으니까 맞다고 하는 건데 일단 봐봐요. 그 1짜리로 반복되는 거는 2짜리로 반복된다고 봐도 된다니까요.
계속 이게 그림이 이렇게 있으면요?
그 계속 1짜리 반복이니까 1만큼 계속 반복되면 2만큼 반복된다고 봐도 되거든.
음, 음,
그 3만큼 반복된다고 된다고. 그러니까 주기라고 하는 건 어디까지 우리가 그냥 쓰기 편하려고 하는 말이긴 한데 거기에 K배도 주기라니까?
네,
이해돼?
네,
응? 그래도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잘 모르는 거야. 여기까지 읽어서는 파이를 b로 나눈 게 2입니다라고 대답하시면 안 돼요.
네, 네,
그렇죠? 이건 조금 두고 볼 일입니다. 조금 약간 있어 봤다가. 근데 0과 3 사이에서 fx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이 a래. 이게 하나밖에 없다는 뜻인가? 0과 3 사이에서 fx가 y는 k랑 만나는 점 두 점 bc라고 얘기를 했는데 OB가 나타내는 가액 세트라고 하는 이게 씨 일단 이렇게 해석해놓고 가볼게. 알았지?
네,
이게 지금 거기에 대한 고려는 전혀 없거든? 얘가 문제를 얘가 하수예요. 잘 못 냈어. 이렇게 내면 안 돼요, 원래. 알았죠? 이렇게 내면 안 되는데 뭐 어쩌겠어? 우리는 고수니까 뭐 이거는 하수가 좀 뭐 잘 모르네. 귀엽게 냈네. 라고 생각하고 그냥 하면 돼요. 알았죠? 네, 이렇게 볼게요, 그럼.
그럼 b는 2분의 파이로 놓고 문제를 풀으란 얘기인 걸로 보여요, 일단은. 이게 A가 유일하다라고도 얘기만 해줬어도 그냥 끝날 문제인데 이게 <laughs> 참 어설프게 냈네요. 뭐 아무튼 뭐 계속 볼게요. 그러면 주기가 2라고 놓고 탄젠트 그래프를 좀 그려볼 거야. 탄젠트 그래프를 그릴 거니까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주기가 2니까 점근선이 여기 여기 이렇게 찍히는데 주기가 2라 그랬잖니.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 여기 1 그래야지 2지. 그치?
네.
예, 그래서 여기 요렇게 탄젠트 그래프 하나 이렇게 갈 거고, 그치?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 이렇게 해서 <coughs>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보면 그러면은 0부터 3까지라 그랬을 때 이 0부터 3까지가 어디로 보이냐면은 지금 여기 0, 1, 2, 3 여기가 3이에요. 그렇죠? 그 0 포함하지 말고 3 포함하지 말고 요 라인에 x축과 만나는 점 여기를 a라 그랬으니까 a는 2,0으로 딱 찍히는 거야.
네.
<coughs> 그렇게 된 걸로 보이더라. 이렇게 된 거고. Y는 K랑 만나는 점이 BC인데 Y는 K랑 만나는 점이 여기 어딘가 이렇게 Y는 K가 있고요. 여기가 B고 여기가 C인 거예요. 됐죠?
네.
그러면은 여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OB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래요. OB라고 하는 직선을 그으래요. OB 여기를 그으래요. 이렇게 그어주면 요 각의 세타라고 하래요. 됐죠?
네.
동경 OB가 나타내는, 동경이 나타내는 각의 크기니까 동경이 나타내는 각의 크기면 X축 양의 방향과 재야 되는 거야.
네.
X축 양의 방향이 시초선이니까. 알았지? 그러니까 아무 말 없는데 왜 당신 여기다 재고 있습니까? 당연히 여기다 재는 거예요. 알았죠?
여기다 안 되면 딴 데 잴 수도 있어요?
아니 뭐 다른 말이 있으면요. 뭐 Y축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뭐 이렇게 얘기가 있다거나 다른 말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아무 말 없이 그냥 동경이라고만 얘기했으니까.
네.
이것도 얘가 좀 그러니까 이 전체적으로 이 새끼 욕하면 안 되는데 문제를 좀 못 내요.
네.
문제를 못 내요. 이렇게 내면 안 돼요 원래. 이거 다 태클 걸릴 일이에요. 아무튼 탄젠트 세타가 3이라 그랬으니까 이 각에다 탄젠트 씌우면 이게 기울기라 그랬잖니. 이게 기울기가 3이란 얘기야.
3,
기울기가 3이란 얘기고 이 얘기가 기울기가 3이란 얘기로 받아들이셔야 된다고.
어,
그럼 기울기를 가져왔다는 얘기는 이거 좌표를 내 이렇게 찍을 수 있다니까. 얘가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얘가 이렇게 내리면 말이야. 그렇지?
네.
이게 1대 3이겠지?
네.
기울기가 3이라 했으니까 얘 잘 몰라요. A라고, A는 썼나요? A가 있나요? A 있죠? 모르겠으니까 딴 걸로 합시다. 그럼 P라고 할까요?
네.
P면 얘가 3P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P, 3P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근데 BAO가 여기가 4분의 파이라네. BAO 요게 4분의 파이래요. 근데 이게 4분의 파이라고 가르쳐줬는데 이거는 또 뭐예요? 이게 1대 1이란 얘기예요. 그죠? 그죠?
1대1 1이요?
4분의 파이요. 4분의 파이. 45도잖아요. 45도인데 여기 수직으로 그었으면 1대 1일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가 3p죠.
네. 음.
즉 4p가 2네요. 그죠?
네.
즉 p는 얼마야? 2분의 1이 되겠고 좌표를 알았어. 2분의 1, 2분의 3이야 여기가.
음.
자, 이해됐니?
네.
요런 거를 보자는 얘기야. 그러면은 계속할게. F에다가 3분의 K를 넣으래. K가 뭐예요? 아, Y는 K? <coughs> 아까 Y는 K가 2분의 3이었지, 그지?
네.
이게 2분의 3인데 여기다 3을 나누네. 2분의 1이네. 그럼 F 2분의 1을 얘기를 하는 거야. 아까 F에다가 2분의 1 넣은 거 나왔잖아. F에다 2분의 1 넣은 게 2분의 3이잖아. 그지? 그럼 요게 2분의 3이죠. 그죠?
음.
플러스 OC 길이의 제곱, OC 길이. O에서부터 C까지 길이를 구하래요. 여기서부터 C까지 길이를. 자, 그런데 이건 대칭, 이건 좀, 요게 그대로 반복되는 게 여기일 테니까, 그지? 여기서 2분의 1만큼, 2분의 3만큼 올라간 게 여기야, 그지? 그럼 여기가 2인데 2분의 1만큼 가니까 2분의 5, 2분의 3 이렇게 되겠죠, 그죠?
2분의 5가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서 2분의 1 나가야죠. 여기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이랑 똑같잖아요.
음.
이해됐죠?
네.
그러니까 C좌표는 2분의 5, 2분의 3이야. 근데 원점에서부터 C까지 길이의 제곱을 구하래. 그럼 이건 제곱하고 더하래. 4분의 25랑 제곱하고 더하면 4분의 9랑 이렇게 더하래요. 여기다 제곱만 하라고 했으니까 이대로 계산하라는 뜻인데, 그러면은 계산하면은 34를 4로 나눈 거네요. 그죠? 2분의 17이 됐겠네. 그지? 얘는 2분의 17이에요. 둘 더하면 2분의 20이 나와서 12 정답이네요.
음.
됐어요?
네.